예, 오늘부터는 예레미야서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씩 읽으면서 오늘 할 수 있는 만큼 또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베냐민 땅, 자, 아나돗의 제사장 중 hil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이라. 자, 아몬의 좀 더 읽고요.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의 다스린 지 13년에 여호와의 말씀에 예레미야에게 임하였고, 요시야의 아들 유다왕 여호야김 시대부터 요시야의 아들 유다왕 시드기야의 제11년 말까지 임하니라. 이해 5월에 예루살렘이 사로잡히니라. 자, 여기서 3절까지 읽었습니다. 이 예레미야의 중심부를 다 얘기했습니다. 예레미야를 쓰신 하나님의 이유를 사실은 여기서 다 설명했습니다. 자, 베냐민이라고 하는 1절, 베냐민이라고 하는 이름 뜻은 오른손의 아들, 오른팔의 아들입니다. 요셉의 동생이었죠. 오른팔의 아들입니다. 즉 하나님이 오른쪽은 하나님이 옳다고 또 힘이 있고 강건하고 이럴 때 오른팔이고, 왼쪽은 연약, 부족, 옳지 않음을 얘기할 때 씁니다. 성경에서는. 그러면 오른팔의 오른손의 아들 베냐민의 이름은 뭡니까? 하나님 앞에 옳게 있어야 될 자리를 얘기를 합니다. 옳게 있어야 될 자리를 얘기해요, 베냐민은. 그런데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이에요. 아나돗이라고 하는 뜻은 여신 아나트를 신봉하는 자들의 세계입니다. 즉 이방신을 섬기는 자예요. 아나돗의 제사장. 그러니까 여신 아나트를 섬기는 제사장의 아들이 예레미야입니다. 우상을 섬기고 있는 자의 아들이 예레미야라는 거예요. 자, 아나돗의 제사장 중, 그러니까 제사장이 많은 중에 그 중에 또 한 명이 예레미야의 아버지인데, 제사장 중 hil기야의 아들인데, hil기야는 여호와는 나의 분깃, 즉 하나님은 나의 소유됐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내 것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분깃, 즉 하나님은 내 것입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중에 아들 예레미야의 말이라. 예레미야의 뜻은 여호와는 떨어뜨리신다라는 뜻입니다. 여호와는 떨어뜨리신다라는 뜻입니다. 자, 다른 말로는 모태에서 낳아서 떨구신다라는 얘기예요. 이 얘기는 내 뱃속에 낳은 애를 죽여버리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보셔요. 여기 다 나와 있습니다. 예레미야 1장에 예레미야서 전체를 얘기를 합니다. 자, 하나님이 오른쪽에 서라 합니다. 베냐민, 너희가 진짜 정직하고 하나님 앞에 바른 마음을 갖고 윤리와 법도를 제대로 지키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잘 살게 할게 했는데 누구를 섬기냐면 여신 아나트를 섬기는 거예요. 이방 여신을 섬기는 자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 제사장 힐기야는 뭡니까? 여호와는 나의 분기. 즉 우상을 섬기면서도 하나님은 내 분깃입니다. 하나님은 내 거이고 하나님은 내 편이에요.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아나트를 믿으면서도 나는 하나님 잘 섬기고 있다고 믿는 자들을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 아들 예레미야의 이름은 이런 자들을 전부 다 쳐 죽이겠다는 겁니다. 여호와는 떨어뜨리신다라는요, 내게서 심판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다른 이름은 모태에서 낳아 떨구신다. 즉 하나님이 우리를 낳으셨는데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만을 믿어야 되는데 어떡합니까? 이방신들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성전 안에다 잔뜩 집어넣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우상들을 섬기는 걸 얘기를 해요. 그래서 하나님 심판하는 거를 예레미야서에 보여주십니다. 예레미야서 1장에 예레미야서 전체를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2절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의 다스린 지 13년에. 자, 아몬의 아들 유다왕은 뭡니까? 아몬은 숨겨진 자라는 뜻입니다. 숨겨진 자, 아들 유다왕 요시야는 여호와께서 고쳐주신다. 요시야의 다스린 지 13년에. 자, 그러니까 왕 이름들이 대부분 좋아요. 여호와는 나의 아버지시다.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다. 여호와는 심판자이시다. 여호사밧. 이렇듯이 이름은 좋아요. 근데 우상을 엄청나게 섬깁니다. 계속해서 뭘 보여주시냐면 아몬, 숨겨진 자, 요시야, 여호와께서 고쳐주신다에 다스린 지 13년. 13년이란 숫자는요, 하나님 말씀을 안 듣고 모르는 세계를 얘기합니다. 13은. 14는 하나님이 들으셨다라고 하는 뜻이고요. 13은 하나님 앞에 아직 온전해지지 않는, 듣는 귀가 없는 세계를 13, 숫자 13을 얘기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치 않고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의 마음을.
그러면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 임하였고 요시야의 아들 유다왕 여호야김. 요시야는 뭐라 그랬죠? 여호와께서 고쳐주신다. 자, 여호야김은 여호와께서 일으키신 자. 하나님께서 일으키셨다는 거 다 좋아요. 시대부터 요시야의 아들 유다왕, 계속 요시야의 아들이란 거예요. 시드기야, 여호야, 그러니까 요시야의 아들들이 계속 왕이 돼요. 왜냐? 죽거든요. 여호야김, 여호와께서 일으키신다. 여호야김 시대부터 요시야의 아들 유다왕 시드기야, 여호와는 의롭다. 다 좋은 얘기 같죠? 근데 실상은 시드기야 같은 경우는 느부갓네살 왕에게 애굽으로 도망가다가 어떡합니까? 어디죠? 내가 이름을 잊어버렸어요. 랍반가? 실로인가? 거기서 실로돈가? 거기서 잡혀가지고 두 눈이 뽑혔고 그 아들들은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이거 지금 바벨론 마지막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아니, 바벨론이 아니라 유다, 예루살렘 마지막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그때 예레미야가 지금 하는 이유가 뭡니까? 너희가 완전히 패악하고 하나님의 의를 저버리고 완전히 나를 배반했기 때문에 바벨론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거를 계속 심판을 내릴, 재앙을 내릴 수밖에 없는 이유를 예레미야서에 계속 얘기합니다. 시드기야의 제11년 말까지. 11은 하나님이 직접 일을 하시는 걸 얘기해요. 11년 말까지. 1, 1이거든요. 11은 1, 여호와 하나님, 1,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고 또 하신다는 얘기예요. 결정을 완벽하게 내리셔서 하나님이 반드시 이렇게 하겠다는 게 11이라고 하는 숫자입니다. 11년 말까지 임하니라. 이해 5월에 예루살렘이 사로잡히니라. 이 5월은 5라고 하는 거는 숫자 5는 하나님의 지혜를 얘기합니다. 너무 패역한 인간들이 있으니까 하나님이 지혜로 구원도 하시지만 하나님의 지혜로 심판하시고 보응하시기도 하는 걸 얘기를 합니다. 예. 자, 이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의 다스린 지 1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 임하였다는 건 뭔 얘기냐면, 요시야 여호와께서 고쳐주신다고 했는데 숨겨진 뜻이 있는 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안 고쳐주십니다. 아몬이라고 하는 건 숨겨진 자예요. 속뜻이 있는 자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고쳐주신다. 요시야. 하나님이 고쳐주시고 잘 될 걸, 또 행복하게 하실 걸 이렇게 믿었는데 실제로는 심판의 날이 온 거예요.
하나님의 숨겨진 뜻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야김, 여호와께서 일으키신다. 반대로 생각하면 돼요. 여호와께서 치시는 걸 얘기합니다. 재앙을 내리셔서. 그리고 여호와는 의롭다. 시드기야. 그런 자가 왜 두 눈이 뽑힙니까? 입으로는 여호와는 의롭고 정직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다가 아니면 그러면서 우상을 막 섬기는 거예요. 이게 예레미야서에 여러 군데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모습이. 자, 이거는 지금 현재 기독교인들한테 예레미야서를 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레미야서 읽으면서 여러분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진짜 제대로 돼 있는지 아니면 사단 마귀하고 연합을 하면서 하나님 믿는다고 뻥치는 건지 여러분 스스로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자, 4절. <clears throat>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복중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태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구별하였고 너를 열방의 선지자라 세웠노라 하시기로. <clears throat> 너가 누구입니까? 예레미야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복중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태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예레미야를 구별하였고 너를 열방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자, 분명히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선택한 하나님의 종은 맞습니다. 근데 그 아버지는 여신 아나트를 믿던 우상을 섬기던 아버지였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죠. 자기가 하나님 백성인 줄 알았는데 지금 계속 믿다 보니까 내가 우상을 섬기고 있는 걸 나중에 깨닫게 됩니다. 심판을 통해서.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6절 내가 가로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항상 하나님 앞에 선택된 사람들은 자기 마음을 하나님 앞에 겸손하며 겸비하게 있습니다. 자기를 항상 낮춥니다. 하나님 택하심 받은 자들은. 나는 아이라. 사울도 그랬었어요. 사무엘이 기름을 부으려고 할 때, 아니 베냐민 지파 중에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중에 우리 아버지 집은 가장 작다고. 자기도 힘도 없다고. 근데 왜 나한테 이렇게 왕이 되라 하시느냐. 그렇게 낮췄어요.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이 낮아져 있었고, 하나님이 들어서 쓰시는 자들은 항시 자기 마음을 낮춘 자를 하나님이 들어서 쓰십니다. 자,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예레미야에게 너는 아이라 하지 말고 아니라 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하든지 너는 말할지어다. 시킨 그대로 하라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 종의 세계에서요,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거는 하나님 종이 되는 방법입니다. 그냥 하나님 명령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야지 하나님 종이죠. 지 생각 있는 사람은 하나님 종 못 됩니다. 이거 난 수도 없이 얘기했습니다. 8절 <clears throat> 너는 그들을 인하여 두려워 말라. 누구를? 하나님이 누구에게 가라 하면은 그 가서 얘기해야 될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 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내가 너를 지켜주고 죽음을 당하지 않게 너를 보호할게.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하나님의 손이 직접 예레미야의 입을 댔다 그래요. 이사야서에도 어떻게 있죠? 숯불을 네 입에 대니 내 죄악이 네 죄악이 사하여졌음이니라 나오죠. 그것처럼 하나님 종이 반드시 하나님이 내 입을, 내 마음을 손을 대셔야 되는 겁니다. 입은 마음을 얘기합니다. 이 마음의 손을 하나님이 대셔야지만 실제로 하나님의 일들을 할 수 있지, 하나님이 그 손을 그 사람 마음에 손을 안 댄 사람은 하나님 종이 못 됩니다. 대시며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즉 하나님이 친히 하나님이 하실 말씀을 내 마음에 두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종들은 하나님 얘기만 합니다. 하나님 말씀만을 전합니다. 쓸데없이 이 세상에 학식 있는 자처럼 지식 있는 자처럼 지혜 있는 자처럼 막 뻥튀기 해서 얘기 안 하고 그냥 하나님 하셨던 얘기만 그대로 한다라는 거예요. 10절 보라 내가 오늘날 너를 열방 만국 위에 세우고, 너를 예레미야를 만국 위에 세웠다는 건 왕처럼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열방 만국 위에 세우고 너로 뽑으며. 자, 여러분 지금부터 요 부분 진짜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들려고 할 게 뭐냐면은 너로 뽑으며, 나무가 있어요. 나무를 완전히 뽑아버립니다. 그럼 나무가 어떻게 된 거야? 햇볕에 오래 있으면 죽어요. 너로 뽑으며 파괴하며 전부 다 깨트려버립니다. 누구를? 사람의 마음을, 사람의 신명을 뽑고 완전히 망가뜨립니다. 파괴하며 파멸하며 파해서 완전히 멸절시킨다는 거죠. 이 얘기는 넘어뜨리며 그러니까 사람 마음에 있는 자기 기준, 자기 옳음, 자기 지식, 자기 판단, 자기 계획, 자기 여태까지 가지고 있었던 관습들, 자기 이걸 절대적으로 믿는 거. 난 하나님 믿고 있어. 이것도 깨트려 버립니다. 난 예수님 믿어. 이것도 깨트려 버립니다. 자, 하나님의 지금 방법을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 종을 통해서 열방 위에, 열방 만국 위에 세운다는 건 뭡니까? 대빵이 되는 거 아닙니까? 모든 나라 위에 세운다는 건 뭡니까? 대빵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어떡하죠? 실제로 예레미야는 하나님 앞에 일들을 하지만 어떤 때는 예수님에게 하시는 말씀을 예레미야가 듣는 것처럼 있어요. 나중에 뭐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명령하셨던 것을 예레미야에게도 똑같이 얘기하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예레미야서 쭉 보다 보면. 그렇듯이 뽑으며 파괴하며 파멸하며 넘어뜨리며 전부 다 부숴버린 심판자의 역할을 하는 거죠. 즉 모든 이들이 마음에 전부 다 깨트려서 자기가 심판받는 자인 것을 마음에 믿게 한다는 겁니다. 아무 주장할 것이 없도록 만든 다음에, 자, 이거 구원받는 순서도 또 이거예요. 그 다음에 하는 게 건설하며 심게 하였느니라. 전부 다 깨부순 다음에 하나님이 거기다 집을 짓는 거죠. 건설. 하나님의 집을 짓는 겁니다. 그 사람 마음에. 그리고 심게 하였느니라. 그가 땅에 뿌리를 내고 나무로 자라면서 점점 커져서 모든 새들이 와서 그 나무에 깃들고 또 들짐승들도 와서 그 나무에 밑에서 쉬기도 하고. 이 얘기는 구원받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하나님의 종을 만드는 방법도 마찬가지고, 또 이 얘기는 뭡니까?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심판자로 오셔서 전부 다 깨부시고 천년왕국을 얘기하는 것도 돼요. 이 말씀이. 자, 11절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누구에게? 내게 누구에게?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대답하되 내가 살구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갑자기 왜 이런 얘기하시죠? 네가 지금 뭘 보냐? 이게 살구나무 가지를 보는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네가 잘 보았다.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니라. 아, 왜 왜 이렇게 말씀하셨죠? 살구나무만 보았다는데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니라. 여러분, 성경에서 살구나무는요, 깨어서 지키심을 얘기합니다. 깨어서 지키신다. 살구나무는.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살구나무로 만들어졌고요. 야곱이 라반 삼촌에게서 점박이 얼룩얼룩한 것들을 자기 재산으로 만들 때도 살구나무가 등장합니다. 살구나무는 하나님의 깨어서 지키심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깨어서 지키다. 자, 내가 살구나무 가지를 보았나 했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네가 잘 보았다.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니라. 하나님이 입에서 나온 말씀을요 그대로 지키시겠다라는 거예요. 깨어서 지키심. 맞죠? 말씀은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멋대로 지들 신학 이론 가지고 뻥치면 안 됩니다. 여호와의 저주를 받습니다. 절대로 지금 목사들은 하나님 말씀 이외에 다른 걸 전하면 안 됩니다. 근데 99.99%의 목사가 전부 다 지가 만든 말들을 하나님 말씀처럼 전하고 있으니 유튜브 보니까 너무 답답해요. 답답한 게 아니라 그들은 사단 마귀의 종들입니다. 목사들이 아니에요. 먹사지, 먹고 살려고 하는 목사들. 에? 자, 13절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니라. 누구에게? 예레미야에게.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이제 두 번째입니다. 끓는 가마를 보나이다. 그 면이 북에서부터 기울어졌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예레미야에게 이르시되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나 이 땅의 모든 거민에게 임하리라. 자, 끓는 가마는 뭡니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역형, 끓어오르다, 불금. 그게 심판이라고 했죠. 그렇지. 끓는 가마는 뭡니까? 그 가마 속 안에 물이 있는데 밑에서 불, 심판을 막 올려대서 모두를 다 뜨겁게 해서 전부 다 죽여버리는 겁니다. 심판을 얘기합니다. 끓는 가마솥은. 근데 북방에서 기울어졌다는 건 뭡니까? 북쪽은 하나님 보좌가 계신 쪽입니다. 하나님에게서 나오는 심판을 얘기한다는 거예요, 이게. 북방에서 기울어져. 북쪽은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쪽입니다. <clears throat> 북에서부터 기울어졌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나 이 땅의 모든 거민에게 임하리라. 15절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북방 모든 나라의 족속을 부를 것인즉 그들이 와서 예루살렘 성문 어귀에 각기 자리를 정하고 그 사면 성벽과 유다 모든 성읍을 치리라. 자, 하나님께서 이 끓는 가마가 뭐냐면 북쪽에서 뭡니까? 다른 나라가 쳐들어와서 예루살렘 성을 에워싸고 그들을 칠 거라는 거죠.
북쪽은 뭡니까? 하나님이 보내신 사자들이에요. 예루살렘을 치라고, 유다를 치라고. 자, 무리가 나를 버리고, 무리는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얘기해요. 유다와 예루살렘 성 백성들을 얘기해요. 나를 버리고 다른 신, 그러니까 예레미야는 이제 유다 족속에 계속 예언을 합니다. 북이스라엘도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미 어떻게 됐습니까? 북이스라엘은 유다보다 200년 전에 멸절됐습니다. 나라가 없어졌어요. 이건 지금 200년 후 정도 있다가 유다가 이제 바벨론에게 함락되는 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전부 다 잡아갑니다. 포로로. 그래서 바벨론 전국에다가 다 흩어버려요. 유다 백성들을. 거기에 에스더도 나오고. 예. 자, 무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여. 즉 무리가 하나님을 버리고 유다 백성들이, 예, 다른 신들은 우상들을 얘기합니다. 우상들에게 분향하여 자기 손으로 만든 것에게 절하였은즉. 자기가 만들어 놓고 자기가 거기다. 지금 불교하고 똑같아요. 불교를 누가 만듭니까? 저 부처를. 장인들이 만들어요. 그러고 나서 사람이 만든 것에 절을 하고 있는 게 지금 불교예요. 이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자기가 만든 신상 앞에서 막 절을 하고 분향하고, 절하였은즉 내가 나의 심판을 베풀어 <clears throat> 그들의 모든 죄악을 징계하리라. 그러므로 너는 네 허리를 동이고, 넌 누가 예레미야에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허리를 동이고 일어나 내가 네게 명한 바를 다 그들에게 고하라. 내가 전해주는 말들을 너는 그들에게 가서 똑같이 얘기하라는 거예요. 그들을 인하여 두려워 말라. 가서 얘기한다고 걔네들이 막 돌로 칠 거다. 예? 그러나 두려워하지 말아라. 두렵건대 내가 너로 그들 앞에서 두려움을 당하게 할까 하노라. 두렵건대 내가 너로 예레미야로 그들 앞에서 두려움을 당하게 할까 하노라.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가 만약 두려워하면 그들 앞에서 네가 두려워하는 모양을 갖게 될 거라는 거죠. 결코 두려워하지 말라. 내 마음을 품고 가서 그대로 얘기해라. 죽든지 말든지. 그럼 내가 보호할 거다. 구원하리라 아까 얘기하셨죠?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만 얘기해라. 만약에 너를 돌로 치려고 하는 놈이 있으면 내가 완전히 그놈을 씨를 말려버릴게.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죠. 너는 내가 택한 종이니까 가서 그대로 얘기만 해라.
18절 보라 내가 오늘날 너로 그 온 땅과, 자, 너로 예레미야로 온 땅과 유다 왕들과 그 족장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땅 백성 앞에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 성벽이 되게 하였은즉. 예레미야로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이 되게 하였은즉. 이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이 치시겠다라고 한다라는 거예요. 견고한 성읍은 뭡니까? 하나님 앞에 안전하게 보호받는 걸 얘기하고요. 쇠기둥은 쇠몽둥이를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쇠몽둥이를 치고 예레미야를 통해서, 그 다음에 놋성벽은 뭡니까? 놋은 심판을 얘기합니다. 심판으로 그들을 쳐버릴 거라는 거예요. 놋성벽이 되게 하였은즉 그들이 너를 치나 이기지 못하리니. 자, 백성들 앞에서 예레미야는 견고한 하나님의 견고한 성읍이 되고 쇠기둥, 니네가 날 돌로 치려고 하고 창과 칼로 날 위협하냐? 내가 너희를 완전히 쇠몽둥이로 완전히 쳐서 다 진멸하리라. 또 놋성읍, 이 성읍을 뭡니까? 심판하는 하나님의 종으로 있게 된다는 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들이 너를 치나 이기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너와 함께하여 예레미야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무튼 너를 치는 모든 자를 내가, 왜냐, 이스라엘 백성이 너무 악하니까 하나님의 종을 보내서 그들에게 바른 얘기를 해서 이것이 여호와께서 왔다라는 이 심판, 징계가 하나님께서 왔다라는 것을 예레미야 아이와 같이 같다 하지 말아라. 너는 이제 장부처럼 대담하게 얘기하라 이거예요. 하나님 종들은 이런 겁니다. 하나님 일을 하시려면요, 당당하게 세웁니다. 에스겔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네 얘기를 네가 얘기했을 때 그들의 안 들을 거다. 어떻게 그 이마가 굳어졌을 거다. 근데 나도 에스겔 너를 그 이마를 굳게 해서 말을 하게 하겠다. 에스겔서 이제 보면 나옵니다. 똑같이 철면피를 만드는 거예요. 니네가 하나님 말씀을 청종 안 하고 불러도 오지 않고 이래? 알았어. 나도 그러면 하나님의 방법대로 할게. 그러면서 똑같이 철면피가 돼서 막 얘기합니다. 저주를 막 퍼붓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마음과 똑같아져야 돼요. 하나님의 종들은. 같은 마음이 돼야 돼요. 여러분은 영의 세계를 모릅니다. 왜냐? 아직 구원 못 받았거든요. 하나님의 나라 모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한 번도 하나님 만나본 적이 없어요. 여러분, 기독교인들 여러분. 이건 진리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만난 적이 없어요. 난 압니다. 내가 44년 동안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하나님 안 만나고 정말 죽도록 열심히 섬겨봤기 때문에.
그래서 압니다. 아, 그러면 내 마음같이 모두가 그럴 텐데 그 진짜 하나님 만난 자는 누굴까? 그래서 기도했죠. 하나님 제발 난 심판받습니다. 제발 나를 불쌍히 여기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갈급했습니다. 하나님 저를 만나주셨고 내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를 확실히 믿게 하셨고 할례받게 하셨고 그 다음에 성령 하나님이 제 마음에 오셨습니다. 이게 안 되면 구원이 안 돼요. 아무리 예수님 100만 번을 믿어도 안 돼요. 여러분 마음에 진짜로 자기 구원을 점검해보고 궁금하신 있으면 하나님 종을 찾으세요. 여기 지금 이 전 세계에 있는 기독교 목사들 하나님 종 아닙니다. 하나님이 저한테 분명히 99.99 아니다. 마음에 그걸 주셨어요. 그러면 어떡합니까 하나님? 네가 얘기해라. 그래서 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마음에 하나님 안 만났다라는 걸 진심으로 인정하는 자들은 구원받습니다. 그러나 난 예수님 저기 만났어! 난 구원자를 만났어! 죽도록 우기는 자는 영원한 지옥에 갑니다. 불못에 던지옵니다. 이게 비밀이에요. 성경의 비밀. 이사야서가 그렇습니다. 이사야서도 성경의 비밀입니다. 누가 구원받는지. 여러분 정신 차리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